나고야에서도 일본 최고봉 후지산을 볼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정확히는 전기로 돌아가는 빛의 산입니다. 일본 최대 규모의 일루미네이션, 그리고 이 세계로 통하는 빛의 터널이 있는 나바나노 사토로 가보시죠.
진짜 다른 세계다.
연등회로
너무 예뻐. 진짜 한국인들.
다 일본인들밖에 없어.
어, 이런 곳으로 오다니.
식당들마다 줄이 너무 길다.
와, 길거리 음식이 있을까?
그니까. 쿠폰 못 쓰고 돌아갈 수도 있겠다. 여기서 말한 쿠폰이란 건 나바나노 사토의 입장권을 구매하면 입장권이랑 1000엔의 금액권을 함께 주는데 밥을 먹거나 기념품을 살 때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금액권입니다. 이렇게 내부 족욕할 수 있는 데도 있어요. 우와. 와. 지금 안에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다 일본 분들이에요.
오, 저기 뭔가 분위기가 틀린데?
빨리 가보자.
너무 예쁘잖아.
밑에 물에 이거 비추는 거 봐봐. 너무 이쁘다. 와. 야. 쭉 저렇게 저쪽 가가지고 보면 더 예쁠 것 같아.
우와, 너무 예뻐. 놀이기구야?
우와, UFO 같아.
어, 뭐야?
놀이기구가 안에 있다. 우와, 올라가는 거지 지금?
어, 아까 저기 하늘 끝까지 있었어.
와, 따로 돈을 내가지고 타는 건가 봐.
들어가는
800엔이야. 근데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어, 아, 나쁘진 않은 가격인데, 줄만 없으면.
그러니까 줄만 없으면, 줄 없으면 저거는 진짜 타볼만 하네요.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저 진짜 다리야?
저거 찍을 수 있겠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또 다른 뭔가, 그러니까 여기가 기본적으로 식물원이니까 꽃을, 우와, 꽃 냄새가 가득하다. 사방팔방 다 꽃이에요. 위에도 꽃. 와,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웨딩홀 입장하는 <laughs> 신랑 신부 입장하면 이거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그 포켓몬스터 이상의 꽃 알아? 그 위에 달려있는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여기를 밤에 이렇게 와도 좋은데 낮에 식물원 이 메인일 때도 와가지고 본 다음에 해 떨어지면 한 번 더 보는 것도.
그치.
그리고 그게 좋네.
들어와 보길 잘했어.
이렇게 루트라고 해서 방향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막 엉킬 일도 없고.
어, 맞아. 계속 이렇게 맞아, 맞아.
사실 사람 많으면 그게 제일 스트레스지. 아, 추러스.
이거라도 사 먹어라 이거구나.
이것도 줄이 어마무시하네.
아,
먹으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내 말이
와, 이게 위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약간 단풍 같아 보이기도 해.
샹들리에 같아. 어, 어.
새빨개져.
너무 멋있어.
트리 있어, 트리.
어!
트리가
이건 뭐야?
후지산.
오!
와,
아,
갑자기 쇼가. 후지산 애플파이 히터츠. 이것만 안에 약간 진열돼 있더라고.
따뜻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쁘네. 가짜 같지 않아, 단풍?
<laughs> 그런가? 아니야?
브릴리언트 로드 여기네.
아,
여기가 이제 메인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제 다른 세계다.
어,
와, 오.
너무 예쁘다.
진짜 길이가 한참 된다, 그치?
진짜 길다.
와, 여기가 메인이네. 여기는 시간 내서 올만하다.
응.
같이 한번 보시죠. 저 후지산 모형에 백조에 약간 계속 컨셉이 바뀌네. 진짜 유명한 아저씨다.
이 쇼가 몇 분에 한 번씩 이렇게 있나 봐.
어, 되게 자주 있어.
타이밍 좋게 왔네 또.
달 봐.
달도 너무 이쁘다.
벚꽃이야, 사쿠라야.
응? 사쿠라요? 애기들 귀여운 것 봐.
어.
이게 보면은 저 글씨도 물에 비친 걸 찍으라고 거꾸로 해놨어요. 반전된 세계 같은 느낌이네. 이게 무슨 뜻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거울 연못을 거꾸로 써둔 한자더라고요. 진짜 잘 만든다 이런 거.
응. 아, 여긴 뭐야?
이 세계를 가는 길이야.
세상과 작별할 시간입니다.
용사가 되고 싶은 자여. 이제 진짜 끝인가 봐. 진짜 잘 봤다.
너무 잘 봤어.
먹을 데가 있나 봐.
여기서 사서 먹으면 되겠다.
많진 않나 봐.
이 정도면.
はい。これ一つで、これ一つ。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소스가 좀 달라. はい. 이번 여행은 여기서 끝. 안녕. 이렇게 세 번째 여행이 끝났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즐거운 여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